거기에 서 있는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격분해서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 여신은 위대하다 하고 소리를 질렀다. 그래서 온 도시는 큰 혼란에 빠졌고 군중이 바울의 동행자들인 마케도니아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잡아서 한꺼번에 극장으로 몰려 들어갔다. 바울이 군중 속에 들어가려고 하였으나 제자들이 그것을 말렸다. 바울에게 호감을 가진 아시아의 몇몇 고관들도 사람을 보내서 바울에게 극장에 들어가지 말라고 권하였다. 사도행전 19장 28에서 31절 말씀. 사도행전 19장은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에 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은 18장 후반부에서부터 21장 중반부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19장의 이야기는 3차 전도 여행의 서두에 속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 19장은 바울이 에베소에서 있었던 일로 시작되는데 19장에 담긴 이야기는 바울을 알고 또 바울을 따르던 자들에게 있었던 일을 보여줍니다. 바울의 사역은 급물살을 탑니다. 그가 하는 일은 복음의 측면에서 보자면 아주 성공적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참된 성령과 참된 세례를 알려주었고 사람들은 바울이 전하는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수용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을 열고 바울의 메시지를 들은 사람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10절은 말하기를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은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모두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아시아는 우리가 살고 있는 아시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소아시아의 서남부에 위치한 로마의 한 행정구역을 가리킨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많은 학자는 이곳이 곧 에베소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야말로 바울이 하는 그 사역은 아주 탄력을 받고 있었습니다. 바울에 관한 소문은 이곳저곳에 퍼졌습니다. 특히 바울이 일으킨 기적들이 잘 퍼져나갔을 텐데 바울이 일으킨 기적들은 사람들을 흥분시키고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소문을 들은 사람들 가운데는 평소 바울이 하는 말을 인용하여 이적 행위를 따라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늘 예수를 앞세웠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이적 행위를 흉내내는 사람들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예수를 앞세워서 이적 행위를 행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 가운데 스게와라는 유대 제사장의 7 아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귀신 들린 사람을 찾아가 이처럼 말하였는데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힘입어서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뭔가 어색합니다. 예수면 예수지 바울이 전하는 예수를 힘입어서 명령한다 라는 이 말이 많이 어색합니다. 귀신들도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비꼬듯 이렇게 답합니다. 나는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지만 당신들은 도대체 누구요? 라고 말하고 나서 귀신은 이 스게와 제사장의 7 아들을 호되게 망신을 준 뒤에 돌려보냅니다. 이들의 실패 원인은 분명합니다. 바울의 믿음은 순수했습니다. 바울은 예수를 전했고 7 아들은 바울이 전한 예수를 전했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본질을 붙들었던 것이고 7 아들은 믿음의 껍데기만 붙든 것입니다. 물론 이 예화는 바울이 가진 믿음의 순수성만을 드러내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의 전도 사역이 그만큼 성공적이었음을 드러내는 장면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야기는 바울을 따르던 자들에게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에베소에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가 바울을 따르던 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은장이었는데 은으로 모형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만드는 모형은 좀 특별했는데 그는 은으로 아데미 여신의 모형 신전을 만드는 일을 하던 자였습니다. 이 아데미 여신은 다산과 비옥함을 상징합니다. 그녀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제우스의 딸로서 보통은 사냥의 여신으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이 여신은 또한 로마 신화에서는 달의 여신인 디아나에 해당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자는 아데미 여신의 모형 신전을 팔아서 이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에게 적지 않은 돈벌이를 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전을 만들므로 사람들의 취업난을 해결해 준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는 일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자가 나타나더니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은 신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다닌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하는 말의 영향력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데메드리오를 따르는 사람들의 생계는 점점 위협받아갔고 또 자신들이 믿고 따르던 아데미 여신의 위상까지 땅에 떨어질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흥분하여 어딜 가든 소리를 지르고 다녔는데 그들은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 여신은 위대하다라고 외치며 다닌 것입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바울을 따르던 자들이 등장합니다. 마케도니아 사람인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사람들에게 붙잡혀 극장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바울도 이 소식을 듣고 극장에 들어가려고 하지만 바울을 아끼던 사람들은 그가 극장에 들어가는 일을 극구 말렸습니다. 아무래도 그의 목숨이 위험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극장 안은 아비규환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두운 영이 그곳에 임했던 탓일까요? 사람들은 더러는 이렇게 외치고 더러는 저렇게 외치는 바람에 모임은 혼란에 빠지게 되었고 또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자기들이 모여들었는지조차 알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그 자리에 두 명의 사람이 나서게 되는데 알렉산더라는 사람은 오히려 군중을 더 동요하게 만들었고 그나마 시청 서기관이라고 하는 자가 나서서 사람들의 소요를 진정시켰습니다. 시청 서기관은 에베소의 고위직 관리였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난동에 로마의 치안권을 발동시킬 수 있는 자였습니다. 이 서기관은 현명했습니다. 그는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여신을 모욕한 것도 아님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소요가 정당한 소요가 아닐 경우에 사람들이 받게 될 이 소요죄의 무게도 결코 가볍지 않음을 밝혔습니다. 이 시청의 서기관 덕에 소요는 진정되었고 바울을 따랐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는 극장을 무사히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의 메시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는 스게와 제사장의 일곱 아들과 관련된 일을 통해서입니다. 일곱 아들은 바울이 하는 기적을 행하고 싶었습니다. 그 행함은 순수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행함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하는 일은 그들과 달랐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통해 예수가 드러나길 바랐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해지길 바랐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태도는 우리를 돌아보게 하기에 충분한 메시지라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가이오와 아리스다고에게 있었던 일을 통해서입니다. 그들은 바울의 동역자들입니다. 그들은 에베소라는 곳에서 예수를 믿는 순수한 마음으로 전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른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 붙잡혀 목숨의 위협을 받게 됩니다. 아무리 순수한 믿음을 갖고 있더라도 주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오해도 받고 어려움도 당할 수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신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임을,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임을 믿는 그 신뢰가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며 주님을 향한 이 신뢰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를 돌아봅니다. 우리의 믿음은 나를 드러내기 위한 믿음인지 아니면 정말 예수의 사랑을 드러내기 위한 믿음인지를 돌아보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어려움이 뒤따를 수밖에 없는 일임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참된 믿음과 용기를 주시고 또한 주님을 향한 신뢰의 마음을 주셔서 외롭고 고단한 이 길을 끝까지 잘 걸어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멘.